진실을 알면서도 모르는 척 저 자신을 속였던 겁니다.
그런 경우도 있잖아요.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의사로 치면 그런 거지 뭐.
음.
그러니까 이 사람은 정말 살리는 것보다 죽이는 게 나아. 막 살인자야.
아,
근데 이제 다쳐서 실려오면 사실은 뭐 그런 슬기로운 의사생활도 그렇고 범죄자도 일단 살리고 본다 뭐 이렇듯이 변호사도 그런 고민을 할 때 있잖아요. 그러니까 이 사건은 변호하기 싫어. 이거는 이 사람 벌을 받는 게 맞고, 그래도 그런 사람도 변호사를 쓰고 의뢰가 오는 경우가 있잖아요. 그러면 사실은 이것도 일이고,
음.
그러면 형이 봤을 때 아, 이거는 내가 의뢰가 왔고 또 금액도 있고 상황적 금액이 아니어도 뭐 상황적으로 위에서 시키고 이건 맡으라 그래서, 아니면 또 이 일을 잘 처리해야 내가 능력을 인정받을 수 있으니까. 하지만 아, 변호하기 싫은데 이런 경우가 분명히 있을 텐데 형은 그 경우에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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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궁금했었어 평소에.
그러니까 사실 이거는 내 생각엔 음, 의사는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게 어, 아픈 사람을 치료하는 게 본인의 일이잖아.
예. 치료만 하면 되거든. 예, 예, 그쵸.
변호사는 민사 사건이 아니면 범죄를 저지른 사람을 변호하는 게 변호사의 일이거든.
예, 그렇죠. 맞아. 그러니까 더 갈등이 생길 것 같아서.
음.
예.
어, 근데 사실 그런 케이스는 솔직히, 그러니까 뭐 맡아서 이제 일을 하다 보면 내 의뢰인인데
예. 그러니까 아 이게 예.
진짜 진짜 나쁜 놈이구나 이런 생각이 들지.
어, 그러니까 그러니까. 어, 어, 아, 있을 것 같아요.
그런 경우도 있었어, 실제로도.
아, 심지어는 이혼 전문이니까 이혼은 사실 뭐 부부 사이는 칼로 물베이고 둘만 안다 그러지만 보면 야, 이거는 누가 봐도 얘는 이혼 당해도 싸고 이 귀책은 얘한테 더 많은데라는 생각이 들어도 형이 뭐 이렇게 이혼 위자료라든지 이런 거를 최대한 덜 하기 위해서 막 변호하고 저쪽에 약점 캐내고 이럴 수도 있잖아요.
그렇지. 그치. 그런 사람, 그렇지. 줄이기 위해서, 그러니까 내가 이제, 음, 내가 바람핀 사람을 이제 대리해서 뭐 이렇게 방어하는 경우도 있고, 뭐 사실은 형사 사건 중에는 국선 사건인데 이제 뭐 유아, 강간, 뭐 이런 국선 사건 오면
예. 예. 그러니까 예를 들어서 예, 그러니까 뭐 맞아. 음. 강간, 성폭, 어, 살인, 그러니까 조두순 뭐 이런. 예.
진짜 너무 하기 싫지. 이거는 사실 이 사람을 만나고 싶지도 않고, 근데 그런 사건이 딱 한 번 왔었는데 다행히 대법원 사건이었고, 그 사람이 이제 대법원에서 사선 변호인을 선임해서 내가 그 사건을 맡지는 않았어.
아니 거절해도 되는 거 아니었는데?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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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안 왔는데
근데 그거 말고도 뭐 그러니까 그렇게 흉악한 사건은 사실은 나는 맡아본 적은 없고, 대부분 뭐 사기 아니면 뭐, 뭐 강간 사건도 있긴 있어.
없고 어. 있겠죠. 예.
근데 중요한 건 어, 대부분의 사건이 사건 초기 단계에서 이 사람이 진짜 나쁜 사람이다라는 걸 파악하기는 되게 힘들어.
네. 음, 아 그럴 수 있지.
어, 그래서 일단은 사건을 맡고 하다 보면 또 이 사람, 어, 나중에 알게 되는 경우도 있고, 이 사람이 실제로 이렇게 보니까 나한테도 거짓말을 했던 케이스도 있거든.
음. 나중에 알게 되면. 예. 예. 어, 그럴 수도 있죠. 예.
그러면 사실 변호사 입장에서 되게 진짜 나중에 나한테도 거짓말해서 법정에서 갑자기 증거가 띠용 하고 이렇게 어, 나오면 이제 완전 정말 그 소송은 그냥 참패하는 거지.
벙 찌잖아요. 예.
어. 근데 그냥 결론을 얘기하자면 그렇게 마음이 들고 정말 하, 그만두고 싶다고 하지만 결국엔 거기서 그만둘 수 없어.
아, 얘기하면, 예. 아, 나는 프로니까.
프로고 어쨌든 나는 이 사람을 변호하기 위해서 이 사람이 나를 선임을 했고 뭐 그에 응당한 대가를 지급받고 일을 하는 거기 때문에 거기에 어떤 내 주관적인 어떤 생각이나 그런 기준을 사실은 그 윤리적인 기준이나 법적인 기준에 따라서 판단해야 할 사람은 판사고 나는 어쨌든지 간에 이 사람이 나쁜 사람인 걸 알, 알지만 어쨌든 이 사람을 위해서 변호를 할 수밖에 없는 거고, 제일 힘든 건 이런 케이스는 진짜 잘 없는데 이 사람이 진짜 범인이거든?
어, 했고, 집, 어, 하고 있으니까, 어, 그런 윤리적인 기준이 들어가면 안 된다. 음, 알지만. 예.
잘못했어.
아, 근데 범인이 아니라고 변호해야 될 때?
아니라고 변호를 해야 될 땐 사실 되게 힘들지.
그러니까.
어, 그거는 어,
<laughs> 근데 잠깐만. 그러면 차라리 그 사건을 거절하는 게 더 나을 수도 있잖아요. 그것도, 그러니까 변호 자체도 너무 힘들 것 같은데?
뭐
범인인 걸 알고 너무, 예, 예.
근데 사실은 사실 변호사를 이제 해보면 어, 어쨌든 이 사람이 나를 믿고 찾아왔고 내가 이 사람이 대한 상담을 다 하고 그걸 다 알고 그리고 이 사람이 사건을 맡기겠다고 하는데 당신은 범인이니까 난 이 사건을 맡을 수 없어.
오제이 심슨 같은 느낌인 건가요? 예, 예, 예. 그렇게 얘기하면 안 되는 건가요?
사실 이렇게 얘기하면 안 돼.
변호사로서는 자격이 안 되는 건가요?
변호사는 안 되는 거지. 이거는 뭐냐면 아픈 사람이 왔는데 어, 좀 다른 거지.
아, 오케이, 오케이. 음. 근데 너 범죄니까 치료 안 하겠다랑 똑같다.
그러니까 의사에게 아픈 사람이 온 것과 똑같은 거야.
음, 음, 그러니까, 아, 그러니까, 그러니까 유, 그러니까, 어, 그러니까, 아, 오케이, 오케이.
어, 어. 그러니까 변호사한테는 범죄자가 오면 이 사람을 위해서 변호를 해줘야 되는 거야.
아, 오케이. 그러니까 그 윤리적인 거보다도 그 변호사로서 그 프로페셔널한 게 더 우선시 돼야 되는 거다.
어. 그럴 수밖에 없지.
없다. 아, 예, 직업적으로.
근데 이제 그게 사실 그게 계속되다 보면 뭐 의사도 약간 이렇게 사람이 죽, 죽고 막 이런 걸 많이 보다 보면 이렇게 약간 환자에 대해서 좀 차갑게 대하는 뭐 그런 것도 있고 어, 무뎌지는 것도 있고 그런데 변호사도 약간 이제 오래 일을 하다 보면 그런 어떤 윤리적인 판단을 자꾸 미뤄두기 때문에 어, 힘드니까 그래서 어, 그렇게 되는 경우가 있는 것 같아.
예. 무뎌진다, 무뎌진다. 예. 맞아요. 예. 벽을 두죠. 예, 예, 예. 네. 아, 밀어도. 왜냐면 그거를 생각하면 내가 힘들니까, 아, 일적으로도 방해가 되고. 음, 비슷하구나. 아, 이거 저 궁금, 그냥, 궁, 그냥 개인적으로 궁금했어요.
음.
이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까지.
부탁드려요. 여러분, 안녕!
안녕!